와, 신기하다.
오늘 뭐 먹지?
미녀와 야수.
<laughs> 민영아.
여기는 이제 우리 체육관 회원님이시자 파워리프팅 고인물인가?
안녕하세요. 맞아, 2호 회원님. 저 2호 회원 맞죠? 응. 꿈나무.
꿈나무의 <laughs>
<laughs> 아직 파린이 아직 너무 파린이.
지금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한미녀님입니다.
응, 응. 와.
오늘은 한미녀님이 추천한 맛집을 가볼 거예요.
추천한?
Let's go.
Let's go. 오, 머리 조심.
여기가 쇼컷.
근데 웨이팅 있다.
수양 언니가 왔다가 다음 기회에 웨이팅이 너무 많아서 다음 기회에 오시는 게.
패스.
맛있어요, 옥자회관.
미녀님 출근 잘하십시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빠이빠이.
네, 저 다음 주에 올게요.
네, 들어가세요.
네. 그럼 뭐 먹지? 오늘 뭐 먹지? 아, 이거 1시에 나왔는데도 사람이 많네.
웨이팅 있네.
체육관에만 사람이 없어. 씨.
야, 씨, 자꾸 그런 얘기 하지 말라니까.
우리 저번에 갈라 그랬던 데 갈까?
브리즈번?
어, 왼쪽 눈곱. 아, 이 형 눈곱 진짜 좋아하네.
아, 캐릭터.
가빠 살아있어.
정신 차려. 밖에서 먹을까?
가빠 살아있잖아. 지금 가빠 완전 살아있잖아. 여기 밖에서 먹자. 좋다. 오늘은 햄버거, 수제 햄버거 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들고 있을게.
먹고 갈게요.
아, 이 사나이는 이거 아니야?
베이컨 치즈?
형 이거야?
아니, 뭐 먹고 싶은 거 먹어. 대표 인기라잖아. 먹어보자. 뭐 추가 안 해?
나는 오늘 운동 없어가지고.
구운 파인애플 추가 안 해?
아, 파인애플 극혐. 형은 요걸로 가.
아, 미안해, 미안해.
왜?
여기 세트가 있어. 너 베이컨 치즈 먹어?
아하, 와하. 그렇지.
감자, 치즈 감자.
그냥 감자. 칼로리 높은데 가능한 한 낮게 먹어야지.
패션 후르츠 에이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탄산음료.
그냥 탄산?
그냥 누르면 될걸?
그래?
기본이라? 아니구나. <laughs> 미안해. 형은 약간 소녀 감성 풀 들어간 거?
그래, 그래. 나는 구운 파인애플을 추가하지.
취향 차이니까, 그지?
유자 에이드.
이해할게. 원래 이 형이랑 나랑 똑같은 81년생인데 이 형이 맨날 밥 사줘서 형이라고 부르기로 했지.
자, 주문 완료. 오케이.
여기가 촬영하기 좋네. 다음번에는 그래 평양냉면 한번 때리자.
넌 두 번 갔냐? 와이프랑까지 해서?
나 와이프 없는데? <laughs> 나 일요일날 파이브 가이즈 갔거든?
어.
아, 이거 미친놈들이더만. 감자를 라지를 시켰는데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못하고 감자 라지가 이만큼 왔었어. 진짜로. 이만큼인데 이만큼이었어. 감자 라지한테 졌어. 그날 파워리프터 5명에서 감자 라지 다 못 먹었어.
햄버거는 쉑쉑보다 훨씬 맛있어.
근데 거기 파이브 가이즈 햄버거 막 그 드라마틱하진 않았고,
아, 나는 진짜 이게 육즙인지 기름인지 엄청 떨어지잖아. 대신에 쉐이크는 쉑쉑이 훨씬 맛있어. 근데 거기 또 토핑 맘대로 추가할 수 있잖아.
쉑쉑이 좀 더 맛있긴 해, 쉐이크는.
쉐이크는 쉑쉑이 최고야.
근데 햄버거는 나 파이브 가이즈가 그러니까 고기가 두 장 들어가고 좀 큰 건 알겠는데 뭐 여기나 파이브 가이즈나 막 큰 드라마틱하지 않아.
비슷해? 어,
그게 이제 좀 거기는 자연스럽게 좀 더럽게 먹게 되더라고.
어, 맞아.
난 그게 싫었어. 일부러 약간 일식집 이라샤세 그 느낌 있지.
어, 그거 있지, 있지.
그것처럼 파이브 가이즈 막 사람들 막 일부러 막 그런 게 너무 보이더라고.
어, 어, 어. 그게 약간 그거 아닐까? 걔네 아이덴티티 아닐까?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아이덴티티긴 한데 그게 약간 우리나라 정서랑 좀 안 맞는다.
안 맞는 거 많지. 어.
아, 우리 딸 오늘 수학여행 갔는데.
너 와이프 없다며 딸이 웬 말이야.
내가 났지. 나 혼자 났어.
응.
형, 아놀드 슈왈츠제네거 그 영화 알지?
어, 맞아, 맞아. 네.
아따고.
아, 음료수 여기서 따로 따라야 돼?
그럴걸? 와, 이거 형 밖에서 찍어야 되겠다. 탐스 제로가 있네.
정신 차려.
펩시 제로?
어, 아니.
아니, 탐스. 아, 탐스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 이게 환타 짝퉁이.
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너는 베이컨 뭐? 더블?
아니, 그냥 베이컨 치즈.
야, 근데 되게 화면이 모형같이 찍힌다.
그거 형, 그 썸네일 어차피 찍어야 되니까.
어, 됐어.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됐어? 썸네일 나왔어?
어, 완전 나왔지.
오케이. 사실은 오늘 뭐 먹지를 하려고 그랬던 게 진짜 뭐 먹을까를 고민하기보다 뭔가를 먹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컨텐츠를 좀 해보고 싶었거든.
음, 그거 참 좋은 것 같아. 체육관 놀러 오셨다가 점심 때 뭐가 맛있어요? 물어보면은 우리도 솔직히 많이 안 돌아다녀서 잘 모르는데 이 컨텐츠 찍으면서 이것저것 먹어보고 추천해 줄 수 있으니까.
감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나 알콜로 손 닦았는데 감자 이거 취향 탄다?
왜?
형 바삭파야, 눅눅파야?
난 바삭이야.
나 완전 눅눅.
음.
이렇게 된 감자 있잖아요. 이렇게 오뎅도 나는 완전 불린 거 좋아하고.
어, 불린 거 완전? 어, 우리 와이프가 완전 불린 거 좋아해.
형이 탐스 무시했잖아?
와,
먹어볼게.
악명 높아, 근데. 탐스 제로. <laughs> 아니, 어.
서운한데? 중요한 건 여기 지금 햄버거 먹으러 왔죠, 우리가.
음.
내 것도 한번 보여줘야 되나?
그리고,
맛있어 보이지? 요? 어우!
맛있다.
괜찮아?
음.
봐봐. 봐봐. 맛있어.
짐승처럼 먹은 것 치고는 베어문 자리가 크진 않다.
내 입이 작아. 나 입 작아.
<laughs>
테스토스테론 넘쳐 보이지만 이렇게 한 입도 소녀같이 먹고 에스트로겐이 넘쳐납니다. 형 근데 나쁘지 않지?
맛있어.
여기가 버거 번이 버터에 좀 약간 해서 눅눅하고 육즙 많이 나와요. 봐봐. 좀 지저분해 보이지만 육즙 봐봐. 생각보다 괜찮아.
음.
감자 맛있다.
아, 맛있다, 햄버거.
육즙 흐르잖아 지금.
육즙 흐르는 거. 죄송합니다. 지저분하게 먹어서.
나는 햄버거에 풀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패티 3장, 치즈, 그리고 다진 양파, 마요네즈, 끝.
우리 예전에 지민다하우스에서 운동할 때도 앞에 수제 햄버거집 하나 있었잖아.
거기 망했지. 근데 여기 맛있다. 파이브 가이즈야 여기야.
파이브 가이즈.
<laughs> USAPL이야 포스코야.
파워리프팅은 하나입니다. <laughs>
그 걔가 또 깨갱해서 한마디도 못하고?
오윤혜, 오윤혜.
오윤혜가 누구야? 배우야?
원래 가수야.
아, 가수야?
응.
인사할걸. 나 어제 백암순대촌 갔는데 연예인이세요 그랬다.
응. 로마? 네가 일반인처럼 생기진 않았어. 좋은 의미로든 나쁜 의미로든.
유튜브 구독자 104명. 104명입니다. <laughs> 어제 100명, 생각보다 100명 빨리 넘은 것 같아.
응.
감사합니다. 내가 형을 좀 사랑하는 것 같아. 체육관 차리고 사랑이 깊어졌어.
이뻐졌어?
우정과는 다른 느낌이야.
<laughs> 그래서 맨날 날 자꾸 만지는.
그리고 내가 형한테 너무 막대한 거에 대한 후회감도 생기더라고.
지금도 막다잖아.
카메라 때문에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저께 형이랑 엊그저께구나?
응. 어.
막 웃으면서 막 새벽 2시까지 DM으로 막 하다가 아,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어. 어. DM 보내고. 응.
아, 이 형도 성격이 좋아서 그렇지 내가 너무 막 해가지고 서운했을 때가 되게 있었겠구나.
아니, 일도 없는데. 일도 없는데. 스스로를 너무 높게 평가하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원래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막대해.
나는 네가 저번에 먹고 괜찮다 그래서 햄버거집이 햄버거집이지 그랬거든.
사실
응. 바로 나온 거 먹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수제버거집 중에서는 수준이 높다.
김현 약간 원래 냉정한데?
왜? 난 괜찮아.
이따 평점 한번 기대해 보자고.
음.
철기는 우리 먹방하고 내 거 영상을 끝까지 볼까?
음.
철기야?
집에 가서 와이프한테 우리 처음에 막 서리클 릴스 만들고 연기하고, 우리는 만드는 사람들은 그 한 과정 한 과정이 다 기억이 나잖아. 그 영상 완성된 거 1분도 안 되는 영상 보면서 아 이때 이랬지 저때 저랬지 보는 것만으로 재밌고 만드는 것만으로 재밌는데, 퇴근해서 집에 와가지고 여보 이거 만들었어 봐봐 봐봐 아 이따가 상처받아.
관심 없어. 나도 집에 와서 하은이, 아, 나 결혼 안 했지?
응. <laughs> 응.
<laughs> 집에서 내 딸이랑 와이프한테 도착하자마자 여보! 오늘 찍은 거 한번 봐봐! 봤어.
응. 그게 엄밀히 얘기해서 그게 대중의 시선이잖아.
그치, 대중의 시선이야.
그리고 심지어 그 사람들은 우리 편인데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laughs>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그치. 진짜 우연이라도 구독자 수가 많으신 분이 저희 채널을 방문해서 보시게 되면 피드백 좀 부탁드립니다.
음. 음. 아니야. <laughs> 뭐?
진짜 처참했던 게 뭔지 알아? 분석을 들어가서 봤다?
음.
남자 99%.
<laughs>
<laughs> 남자 남자 99%야. 나 옛날에 밴드 했을 때도 그렇고 왜 다들 남자만 보는 거야. 다시 태어나면 결혼한다 안 한다?
나 한다. 지금 와이프랑 한다.
아, 이 형 진짜 양아치네.
아니야, <laughs> 진짜. 만약에 결혼하기 전에 너랑 먼저 친했으면, 아니, 들어봐봐.
거짓말쟁이야, 형.
아니, 이것만 들어봐.
형은 True Lies야.
아니, 난 진짜 약간 좀 축복받은 삶인 게, 결혼하기 전에 너랑 나랑 친했다.
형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야, 형은.
그러면 이렇게까지 오래 가지 못했을 수도 있어. 근데 진짜 망나니였거든. 결혼하고서는 진짜 많이 봐. 책임감이 디폴트가 된 느낌?
형 존나 책임감 있어.
아, 그래?
형 나도 책임질라 그러잖아, 형이. 형이 뭔데 나를 책임져.
근데 너는 되게 착각하고 있는 거야. 난 너를 <laughs> 책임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네 등에 업혀서 편하게 가려 그러는 거야. 네 등에 업혀서 편하게 가려 그랬는데 지금 우리는 철기 등에 업혀서 가고 있다.
철기야, 보고 있나? 형은 그거 좀 고쳐야 돼.
뭐?
밥 먹자마자 바로.
아, 일어나.
<laughs> 근데 나도 와이프랑 먹자.
나 그 와이프도 맨날 뭐라 그래.
형처럼 빨리 일어나.
나는 좀 내가 지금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 느꼈던 게, 일요일 날 나와서도 일을 하잖아. 여기서 체육관에서 하루는 아, 오늘 운동만 하고 딴 거 안 할 거야 하고 나온 거야. 운동이 다 끝났어. 안절부절 못 하겠는 거야. 오늘 일 안 해도 될까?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에 한참을 고민을 하다가 아, 이거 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 일 중독이야.
형이 노예인데 주인이 널 해방시키겠다.
일 중독. 맞아. <laughs> 시키지도 않네.
넌 이제 자유인이야. 그랬는데 형은 족쇄 풀지 말아주세요.
발에 족쇄 풀지 말아주세요.
형 지금 그거야. 근데 그 삶을 대하는 태도는 나는 확실히 바뀌었어.
맞아, 맞아.
옛날에는 나 헬스장 한창 할 때는 안 됐을 때 그냥 아, 왜 안 돼? 아, 손님 왜 안 오는 거야? 그냥 이러고 끝이었다? 그러고 이제 막아면서 아, 뭐 요즘 뭐가 어떻고 뭐가 경기가 안 좋고 뭐 사람들이 뭐 운동하는 걸 뭐 안 좋아하고 별 탓을 막 찾는데 지금은 아, 이거 확실하게 지금 나한테 문제가 있다.
뭐 경기가 안 좋고,
이게 내가 뭔가 이거를 찾지 못하면 답이 없다.
음, 음,
그래서 혼자 있을 때 외롭긴 하지만 뭔가를 계속 하려고 뭔가를 계속 해. 그게 이제 삶을 대한 태도가 좀 바뀐 점.
음. 달라진 거지.
형은 그거잖아. 형은 막 하다가 아파서 쉬고 막 하다 아파서 쉬잖아.
그지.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나도 약간 지금 그게 조금 있긴 있는 것 같아. 나는 오픈하면서부터 지금까지 그냥 <laughs> 진짜 지금까지 몇 5개월?
나, 그지. 오픈이 뭐야? 9월 달부터 준비했으니까.
그치. 그때 아야, 솔직히 준비할 때 형이 더 신경 많이 썼지.
아니, 그거 신기했지만, 어쨌든 너도 9월 달부터 장소 알아보기 다니면서 지금 6월이니까 9개월 동안.
그치.
진짜로, 아, 오늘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해. 쉰 날이 없잖아. 난 두 번은 쓰러졌어, 그래도. 오픈 날 한 번 쓰러지고, 어,
오, 그리고 중간에 한번 또 쓰러지고. 나 아직 한 번도 안 쓰러졌다.
그거 뭐야. 그니까.
근데 나 조만간 쓰러질 것 같긴 해.
근데 그건 있어. 운동을 안 했으면 더 쓰러지고 준비 못 했을 거야. 하면서 중간에 포기했을지도 몰라.
맞아.
근데 이 운동을 하면서 정말 달라진 거는 막 힘들고 짜증날 때가 있긴 있어. 근데 내려놓지는 않게 되더라고. 뭘 하더라도.
나는,
오늘도 그 민현 씨가 얘기했잖아. 그 회원분 달라져가지고 집에서 너무 좋아한다. 근데 나 그걸 들으면서 그냥 모르겠어. 민현 씨가 그냥 한 말일 수도 있겠지만 나는 되게 내 경험이 비춰지면서 정말 그 회원분이 그렇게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오늘 2시 반에 오시는데.
그러니까 이게 운동을 시작하는 게 얼마나 외롭고 힘들고 두려운지는 너무 잘 알지, 나도.
그치.
왜냐면 나도 40살 넘어서 너한테 전화한 거잖아. 처음으로 운동해보고 싶다고. 살려달라고. 그러면서도, 근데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까지 운동에 빠져들지는 몰랐던 거지.
근데 내가 형을 더 죽여놨지, 지금.
근데 확실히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다. 운동을 했을 때. 그렇다고 이제 뭐 지나가는 사람한테 야, 너 왜 운동 안 해? 이렇게 할 거는 아니지만 운동 모든 어떤 종목이 됐건 운동을 한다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
맞아. 근력 운동을 해야 돼. 진짜 심플하게 얘기하면은 강해야 살아남고, 우리가 지구에서 살고 있는 이상 중력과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력 운동을 무조건 해야 된다.
맞아.
이게 답이다. 나는 이 운동하면서 제일 나한테 득이 됐던 거는 자존감 회복.
맞아. 정신적으로 더,
맞아. 정신적인 게 제일 큰 것 같아. 근데 이것도 보면 코칭을 하니까 이게 사람들 유형별로 있는데 잘하는 사람들은 쉬질 않아. 그러니까 그 쉰다는 거는 프로그램 외에는 쉬어야지. 근데 그 프로그램을
중간에 쉬었다 뺐다 쉬었다 뺐다.
중간에 쉬었다가 안 했다, 쉬었다가 안 했다 안 해. 몸이 아파도 그냥 낮게 가볍게 계속 이걸 이어가는데,
맞아. 네가 얘기했잖아. 1탈은 괜찮지만 2탈은 안 된다.
아, 그렇지. 그거 내가 만든 명언이지. 1탈은 괜찮지만 2탈은 안 괜찮다. 그게 있어. 잘하는 사람들은 꾸준하고 잘 안 오르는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다.
나?
그러니까 컨디션은 되게 잘하는 사람은 수행 능력이 좋은 것뿐만 아니라 자기 컨디션을 만들 줄 아는 사람들이거든.
맞아, 맞아, 맞아.
뭐 이제 크리티컬하게 다 아프지 않는 이상은 해야 돼. 우리 봐봐.
맞아.
나도 허리 엄청 세게 다쳤는데 벤치하고 있잖아, 맨날.
맞아.
허리 아픈 거 막 이러면서.
나도 이제 디스크도 너무 심했고 회전근개도 너무 안 좋고 했을 때 형 어깨 아프면 다리로 하면 되잖아. 형 쉬면 안 돼.
그치.
쉬지 마.
쉬면 안 돼.
쉬어도 운동하면서 쉬어 하면서 계속 그걸 고쳐줬잖아.
그치. 약하게 하면서 쉬어야지. 제발 좀 내려놓지 좀 마라. 즐기는 사람들이 강해지길 원하는 게 싫다는 걸 얘기해주고 싶은 거야. 500은 될 것 같아.
내가 <laughs> 산증인이지. 제겜러로서 500은 누구든지 들 수 있다.
500은, 500, 여자 300, 남자 500은 그냥 계속 즐긴다면 누구든지 들 수 있는데 그 이상을 바라본다.
500은 누구든지 들 수 있다.
600, 700, 800, 여자는 400, 500 바라본다. 즐기면 안 돼. 이제 내가 대표 선수로도 오래 해봤지만 잘하는 애들은 집요해.
그치.
집요하고 승부욕이 강하고, 그리고 자신한테 관대하지 않아, 크게.
승부욕이 강하지. 퇴근하자.
가자.
점수 매기고. 오늘 뭐 먹지? 너구리.
가빠, 가빠. 오, 예.
오늘
마포구 상암동 브리즈번.
마포구 상암동 브리즈번. 형 평점 몇 점?
나?
저번에 내가 먼저 말했다.
10점 만점에 8.5.
오, 백암보다 높은데?
원래 9점 주려고 그랬는데 0.5점 빠진 건 물티슈가 없어.
물티슈 안에 있긴 해. 나는 10점 만점에 7점.
백암순대보다 낫다.
백암순대 8점이었어. 평균으로 따지면 백암순대가 더 높아. 형이 8.5고 내가